토지정화 문제로 지역사회의 공분을 사고 있는 부영을 두고 인천시는 그동안 여러 차례 협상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결렬되면서 시는 강경책을 내놓겠다는 입장인데요. 국회에서도 토양오염 정화 미이행 시 가중처벌하는 법 개정안이 발의되면서 전방위적인 압박을 예고한 가운데 부영의 입지는 더욱 좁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획취재 마지막 순서 노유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인천시는 송도 유원지 르네상스를 발표했습니다. 오랜 기간 방치된 송도 유원지 일대를 주거와 친수공간이 합쳐진 복합문화공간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그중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오 구역과 육 구역. 시는 부영그룹의 사유지 중 하나인 오 구역을 문화시설 지역으로 포함했습니다. 대신 기존 테마파크 부지였던 육 구역에 부영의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토록 하는 안을 공개했습니다. 그동안 토지정화 문제로 송도 테마파크 사업이 더 이상 진척을 보이지 않자 인천시가 내놓은 해결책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변경된 계획에 주민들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송도 테마파크 사업은 예정대로 진행되니 걱정하지 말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뭡니까? 이런 상황 어떻게 받아들이죠? 주민들의 약속을 배신한 거잖아요. 행정 폭거 아닙니까 이거?
연수구 역시 사업부지 계획을 바꾸는 것은 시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부지에는 이미 삼천 세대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이곳은 테마파크가 들어온다는 전제하에 분양하고 들어왔다는, 그럼 사기 분양을 했다는 겁니까? 테마파크 부지가 사업부지로 바뀌고 사업부지는 테마파크로 바뀌고, 이걸 누가 앞으로 도시계획을 인정하겠습니까? 그 법을. 그래서 이거는 인천시가 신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시가 테마파크 조성 의무를 면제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일자 인천시는 도시공간의 재구축 방안을 수립하는 것일 뿐 어떠한 법정 계획 절차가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시는 오히려 부영 측의 과도한 요구로 인해 더 이상의 협상은 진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단은 현재는 협상이 부영의 이제 무리한 요구로 인해서 협상이 결렬된 상태고요. 그래서 저희 시에서는 기존의 사업계획대로 이행하도록 계속 그 독촉을 하고 어, 행정 처리를 할 거고요. 그게 이제 계속 지금처럼 계속 지연될 경우에는 어, 앞으로는 좀 강력하게 저희가 법적 검토를 해서.
실제로 부영은 토지 정화를 앞세워 인천시의 기존 조건을 완화해 줄 것을 요구해왔습니다. 도로와 공원 등의 공공기반 시설이 수반되는 도시개발 사업 대신 주택건설 사업으로 용도 변경을 요청한 것. 여기에 더해 인구 수용 계획을 기존 삼천구백 세대에서 오천백 세대로 무려 천이백 세대를 늘리는 변경안을 제출했지만 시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부영은 평수를 더 작게 나누어 세대가 늘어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처럼 토지 정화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는 상황이 반복되자 더불어민주당 김태선 의원 등 국회의원 열여덟 명은 지난 십일 일 정화 미이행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토양환경보전법 개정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에는 정화 조치명령 불이행, 무단 투기와 매립 등의 범죄를 저지르는 행위에 대해 일 점 오 배 가중 처벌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러자 부영 측은 법을 바꾸면서까지 압박하는 이유를 모르겠다며 그 목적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미온적인 부영의 태도에 사실상 협상 종결을 선포한 인천시는 법률 자문 등을 토대로 테마파크 이행을 촉구하는 한편 연수구 또한 환경정화를 근거로 지난달 부영을 고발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듯 인천시와 연수구 각종 시민단체들이 부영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과연 부영의 버티기가 지속될 수 있을지 시민사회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